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중요한 소식이 두 가지 나왔습니다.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월 삼십일 바로 신규 시그니처가 출시가 됩니다. 여기서 말하는 이 신규 시그니처는 일반 시그니처를 말하는 거고요. 그와 동시에 시즌 패키지가 바로 판매가 됩니다. 이 신규 시그니처 선수들의 목록을 봤을 때 각성 재료로 이제 쓸 수 있는 선수가 없었던 어, 그런 조합 시그들, 어, 그런 조합 시그 선수들의 각성 재료로 이제 많이 등장하겠다, 어, 그렇게 추측할 수 있겠죠. 어, 초가 아닌 말일쯤에 판매가 시작이 됩니다. 어, 그거 참고하시고 일단 시그니처 선수 명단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다행인 거는 이제 신규 시그니처를 이제 두 달에 한 번씩 보통 내잖아요, 그죠? 그거를 이제 저번처럼 일월 달이었나요? 스킵을 하지 않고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내줬다는 것. 예, 그것만 해도 예, 다행이지 않나 싶습니다. 자, 이 신규 시그니처의 경우에는 유월 삼십일 공공시에 어, 바로 어, 도감에 추가가 됩니다. 트레이드 및 시즌 패키지에서 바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어, 방금 안내해드렸던 시즌 패키지 판매, 어, 거기에도 목록이 바로 추가가 된다는 겁니다. 근데 그렇게 해야 이제 사람들이 사겠죠. 각성 재료가 없었던 어, 그런 선수들이 있다고 한다면은 바로 이 시즌 패키지 추가를 해줘야 이 이제 지금 유저분들이 뭐 욕심을 내고 이제 사지 않겠습니까? 다만 주의할 것은 이 시그니처 스카우트, 그리고 시그 영입, 그리고 조합에서는 칠월 일일부터 획득이 가능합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이 이제 뭐 조합 시그라든지 어, 그런 걸 노리겠다. 신규 시그니처가 삼십 명이 추가되기 때문에 어, 내일이 되겠죠. 어, 내일 좀 이렇게 도전을 한다든지 어, 그렇게 하는 게 좀 확률적으로 낫지 않을까. 명단을 한번 볼 건데 어, 이제 내일 공공시에 이제 도감에 추가가 된다면은 그때 좀 자세히 볼 거고, 지금은 그냥 이런 선수도 있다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능력치 같은 것도 이제 세부 능력치도 뭐 시즌카랑 비교를 해보면은 어, 비교할 수 있지만 혹시나 애들이 스탯을 또 다르게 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명단만 확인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김진우, 김성한, 김정수. 오, 김정수 선수가 또 나오네요. 그죠? 뭐 김정수 선수 같은 경우는 뭐 각성을 할 수 있는 일반 시그가 있긴 했습니다. 하지만 선발이고 어, 불펜을 이제 쓰고 있다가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일반 시그는 없었다. 근데 여기에 나와 있네요. 어, 확인하시면 되겠고, 박뱅이 이 년도가 나오네. 야, 박... 역대 이제 골글을 아마 받았을 겁니다. 임재윤 일 호, 오, 오버롤은 되게 괜찮은데 한번 확인해봐야 될 것 같고, 이고용표 좀 실사용 선수들은 좀 나오는 거를 좀 기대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. 이 정도면 일단 기아에는 김정수가 있고 케이티에는 고영표 있고, 자, 엘지 문보경, 오, 문보경 시그가 나오네요. 자, 이사 문보경, 그리고 이동현이 일, 이 년도. 이 이동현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 이제 시그가 아마 커리어 하이로 알고 있긴 합니다. 어, 정확한 정보는 제가 아니라 가지고 일단 봐야 될 것 같고, 역시 플로코 나오네요. 각성 재료를 이제 구매할, 예, 그런 이제 유저분들 있지 않겠습니까? 예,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각성 재료를 할 수 있는, 어, 그런 카드가 나올 것이다 했는데 플로코가 나옵니다. 엔씨는 구창모, 손아섭, 임창민. 뭐 손아섭 선수 같은 경우도 골글 시즌이죠, 그죠? 예.
여기서는 뭐 구창모 선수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년도랑 이십 년도인가요? 그 연도 때가 뭐 웬만해서는 뭐 뛰어넘기가 쉽지 않지 않을까. SSG, 어, 에레디아가 또 나오네. 아, 그러면은 이제 조합식 에레디아 뭐 각성, 어, 하실 분들 해라. 기존에 에레디아식은 없었으니까 그런 뜻이겠죠, 그죠? 자, 그리고 이승호 선수 나오네요. 이승호 선수는 그 천안 이승호인가요? 고 이제 이승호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칠십일로 나오고 좀 기대받아도 될 것 같고, 정우람 선수까지. 정우람 선수는 각성 재료가 있었죠 이미. 예. 두산 곽빈, 어, 곽빈, 그 다음에 이병헌 형님, 그 다음에 최주환까지. 최주환은 이루수 최주환. 두산의 그 이루수를 뭐 이렇게 채워줄 수 있을지 좀 기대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애초에 이제 이 십팔 두산으로 한다면은 이 지타로 최주환을 또 많이 쓰기 때문에 뭐 십육 하시는 분들, 뭐 그런 분들은 최주환 스탯이 괜찮으면은 이제 이루수를 좀 메꿀 수 있는, 어, 그런 이제 스탯이 나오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겠죠. 자, 롯데입니다. 롯데는 박세웅, 오, 칠십이. 그 다음에 임경완, 어, 임경완 좀 기대되네. 임경완이 시그니처가 있긴 한데 스탯이 좀 안 좋아가지고 요 이제 스탯이 괜찮을지. 그 다음에 조성환 형님. 자, 삼성입니다. 삼성은 오랜만에 김시진이 나옵니다. 팔사년도 김시진인데 요때 이제 스탯이 좀 궁금하네요. 이제 골글은 이제 최동원 선수가 받았지만은 뭐 심창민 선수가 또 하나 나옵니다. 심창민 선수 기존에 또 좋은 카드가 있긴 한데 조금 이제 구위 부분에서 좀 아쉬웠는데 혹시 구위가 보완돼서 나올지. 그 다음에 피렐라 지타로 나오고, 키움은 일, 이 한현희가 있네. 음, 그 다음에 요키시 십구, 요, 요것도 이제 조합식 요키시가 있는데 그거 이제 일반식 각성해라, 어, 그런 의미겠고, 강정호가 드디어 이제 슬슬, 어, 나오기 시작합니다. 시그가. 한화, 강재민, 그리고 이용규. 야, 요 이용규가 여러분들 그 국대 십칠 이용규 있잖아요, 그죠? 예, 그게 그 십육 이용규 그를 기반으로 하거든요. 국대 이용규 스탯을 가지고 있는 이용규가 나올 것, 나옵니다. 예, 하지만 뭐 연도는 십칠이 아니지만은 어, 십팔 이용규나 이런 거 키우신 분들이 있을 텐데 십육 이용규가 스탯은 야무질 겁니다. 예, 그래서 요거 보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송진우 구이 년도, 구이 년도는 자료가 없잖아요, 그죠? 그래서 구이 년도는 또 나와서 또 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. 일단은 이용규가 나온 게, 어, 이거 좀, 어, 소름 돋네. 자, 그 다음에 시즌 패키지. 예, 다들 기다렸을 겁니다. 이제 하이엔드 하시는 분들은. 그래서 이번에는 과연 구매 제한이 몇 회, 몇 회로 돼 있는지, 어, 살펴보면은 역시나 이렇게 어, 이십 회씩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누적 보상을 보시면은, 와, 이십 회 구매하면은 골글 랜덤팩 주겠다. 예, 각성 이번에 다 해라. 그런 의미 아니겠습니까? 그죠? 시그도 구매 제한이 이십 회고, 뭐 임팩트 마찬가지 구, 구매 제한 이십 회니까. 그죠? 예, 그래서 뭐 다들 알다시피 뭐 조합 전용, 영입 전용은 다 제외, 다 제외된다. 어, 이렇게 얘기가 나와 있고요. 유월 삼십일에 이제 추가되는 이 시그니처 선수들 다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임팩트의 경우에는 그냥 유월 삼십일 기준에 나온 이제 신규 임팩트들, 어, 기준으로 다 포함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 주 업데이트 또 있지만, 어, 그래도 그 전에 신규 시그니처로 조금 약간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는, 어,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.